어,
예.
아니, 되게 대화가 너무 재밌네요.
재밌다.
저도. 예.
아, 그래요?
되게 평상시랑 또 다른 이런 토크를 하니까.
어, 어.
뭐 지금은 이제 A 갖추고 무대에 있을 때는 또 정말 오빠 나 저거 사탕 하나 사줄래? 뭐 이런 느낌의 소리로 사실 것 같은 거야.
듣고 싶은 거 아니에요?
맞죠?
<laughs>
맞죠? 그렇지 않아요?
아니 근데 정말 관찰력이 놀라우시네요.
어.
제가 왜냐면 집에서 일남 사녀 중에 막내예요. 완전
아,
아, 예.
늦둥이 중에 늦둥이.
애교가 이제껏 이제 뭐 이십 년 넘게 지금 뮤지컬 무대에 서셨지만 난 그래도 이 역할은 꼭 한번 맡아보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?
아, 어,
엘리자베스 엘리자벳이었고 맘마미아의 도나였고 이십 주년 명성황후 때 명성황후로 무대에 섰죠.
<gasps>
꿈 베이커리 오늘 처음 오셨잖아요. 오늘 되게 좋은 또 마음으로 오셨고 어, 오셔서 이렇게 해본 소감, 느낌
네. 네. 제가 꿈베이커리 얘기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정말 쉬지 않고 너무 열심히 공연을 하다 보니까 그 참여하고 싶어도 올 수가 없었어요.
<laughs>
근데 코로나 때문에 공연이 취소되고 연기되고
음.
음.
해서 저도 시간이 된 거예요. 사실 강릉에서 레베카 하는 날이었어요, 오늘이.
네.
근데 그게 취소가 돼가지고 제가 오늘 올 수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 앞에 와가지고 이 꿈베이커리 이 카페를 보는 순간
아하,
음.
이게 참 기적 같은 일이구나. <laughs> 네, 정말 그런 생각을 했어요.
너무 이쁘죠?
너무 예쁘고
네.
아.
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으로 정말 그 봉사하는 마음으로 이게 다 이루어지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저는 오늘 굉장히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. 이 무대도 너무 재밌었지만 그래서 방송도 또 나가기도 하고 또 근데 요번에 어, 이러한 좋은 기회가 있어서 어, 이렇게 또 노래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, 곧 있으면 또 만날 거니까 어, 통장 가수 잘 하시면서. <laughs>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? 이 코로나라는 성벽을 잘 넘어서 우리 어려운 시기를 다 같이 이겨내 보아요. <laughs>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과 함께 살았다네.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늘 왕자 걱정에 잠들 수가 없었지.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. 어느 날 바람결에 실려온 그리움 혼자 있는 왕자에게 속삭였네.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하늘을 봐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. 황금별을 찾기 원하면 인생은 너에겐 배움터. 그 별을 찾아 떠나야만 해. 왕은 말하곤 했지. 이 세상은 좌절로 가득 찼다. 넌 여기 남아 있어야 해. 널 사랑하기에 지키겠다 하셨네. 성벽을 높이고 문도 굳게 닫았네. 하지만 뛰는 가슴 멈출 순 없어. 왕잔 성벽 넘어 세상 꿈꾸었네. 저 여길 떠나 저 성벽 넘어 그 별을 찾으러 여행을 떠나야 해. 험한 세상 너 사는 이유 이 모든 걸 알고 싶다면 너 혼자 여행 떠나야만 해. 사랑이란 구속하지 않는 것, 사랑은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, 때로는 아픔도 감수해야 해. 사랑은 눈물, 그것이 사랑. 황금별이 떨어질 때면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떠나야 해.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저 높은 성벽을 넘어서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곳으로 저 세상을 향해서 날아봐. 날아올라.